안녕하세요. 오늘은 BT Beginner 1차시 BT Beginner 키트의 핵심 부품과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키트에 사용되는 핵심 부품입니다. BT 스마트 컨트롤러, LED 포토 트랜지스터, 푸시 버튼 스위치, 9V 모터입니다. BT 컨트롤러 모듈에는 많은 전자 부품들이 있습니다. 이 부품들이 제어 프로그램과 상호작용하면서 모델들을 구동시킵니다. 전원을 공급해줄 전원 연결부와 데이터를 전송해줄 USB 연결부, 무선 블루투스 연결부가 있습니다. 4개의 입력 장치를 통해 스위치나 센서를 연결해주고 2개의 출력 장치를 통해 조명이나 모터를 연결해줍니다. LED 또는 발광 다이오드라고도 합니다. LED는 전기적인 신호에 반응하는 장치입니다. 전력이 공급되면 표시등에 불이 켜집니다. 빨간 램프 덮개와 흰 램프 덮개를 씌워 여러가지 색의 빛을 만들어줍니다. 포토트랜지스터는 빛에 반응하는 전자 스위치입니다. 핸드드라이어, 자동 출입문 등의 센서에 사용됩니다. 램프에서 빛을 받게 되면 전기가 흐르고 빛이 차단되면 전기가 끊어지게 됩니다. 라이트 배리어가 사용되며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됩니다. 푸시 버튼 스위치는 연결하는 방법에 따라 두 가지 방법으로 동작합니다. 1, 3번 연결 시 버튼을 누르면 전기가 흐르게 됩니다. 1, 2번 연결 시에는 버튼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전기가 흐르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키트에서는 항상 1번과 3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푸시 버튼 스위치로 LED나 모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모터는 전기에너지를 기계에너지로 전환합니다. 선을 연결하는 방식에 따라 출력값이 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모터는 기어박스를 가지고 있으며 기어박스로 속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와 함께 모델을 제어하는 데 사용되는 프로그램들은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PC 버전 프로그램 로보프로 라이트와 앱 버전의 로보프로 스마트가 있습니다. 로보프로 라이트를 실행시키면 프로그램 요소, 도구 모음 toolbar, 작업화면 테스트 창이 보입니다. 로보프로 스마트를 실행시켰을 때도 동일하게 보입니다.
로보프로 스마트에서 유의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을 보며 따라해보세요. 너무 빠를 경우에는 영상을 멈춰가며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USB와 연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프로그램과 컨트롤러가 연결되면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툴바에서 여러가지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프로그램 요소들을 활용하여 모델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테스트 창을 활용하여 직접 모델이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불러와 볼까요? 저장되어 있는 프로그램 실행 파일입니다. 직접 프로그래밍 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클릭 후 작업 화면으로 드래그합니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작업을 편집해 봅니다. LED 밝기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프로그래밍한 작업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로보프로 스마트 앱을 실행합니다. 컨트롤러를 켠 후 빨간 버튼을 약 3초 동안 눌러줍니다. 파란 LED가 빠르게 깜빡이면 블루투스로 연결해줍니다. 모터의 방향과 속도를 조절해봅니다.
푸시 버튼 스위치를 누르면 숫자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LED 빛의 밝기를 조절해 봅니다. 저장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직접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요소들을 작업 화면에 두고 연결선을 그려봅니다. Time delay 요소를 설정해 봅니다. 모터와 LED를 조절해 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앞으로 키트를 활용하여 여러가지 모델을 만들어 보며 원리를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시는 회전목마의 원리입니다. 다음 파트에서 다시 만나요.